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몇 장 몇 절?
2장 9절 말씀.
선생님이 성경 퀴즈 하나 내볼게요. 베드로전사는 <laughs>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는 구약 신약?
시작!
맞아요. 베드로전서는 신약이에요. 신약은 예수님이 오신 뒤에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어서 신약, 새로운 약속인데 베드로가 전서래요. 베드로가 먼저 쓴 편지를 베드로 전서라고 해요. 그럼 오늘 누가 쓴 거예요, 이거? 베드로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해준 말씀이에요. 알겠죠? 보세요. 이게 뭐예요?
이것은 마을이에요.
역시. 뭐예요? 집이에요. 집에서는 누가 살아요?
엄마랑 나랑 세아랑
우와, 집에서는 누군가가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집은 보이는 집은 아니고요. 잉, 걸어다니는 집이요? 로봇이에요? 무슨 집이에요? 영혼의 집이에요. 우리는
여기에 달려있대.
네, 영혼의 집이에요. 영혼의 집에는 내가 초대하지 않아도 무조건 언제나 누구와 함께 살게 되어 있어요. 그게 우리 배웠던 뭐죠? 뭐였어요? 김창조의 원리예요?
네.
하나님이 만든 원리예요. 모든 사람은 영혼의 집에 누군가가 함께 사는 곳이 창조 원리입니다. 그런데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영혼의 집에 하하하하하하 <laughs> 하하하하하하 사단이 함께 살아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하지만 사단은 아주 이렇게 나타나지 않고요. 내가 있는지 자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있어요.
그래야 괴롭히니까요.
왜요?
우리 집에 선생님이 집에 있는데 갑자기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 근데 선생님 느낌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또 지났더니 덜컹덜컹 문소리가 열려요. 헉! 근데 갔더니 아무도 없어. 헉! 그럼 뭐예요? 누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어요. 근데 바로 <laughs> 그걸 도둑이라고 하죠. 도둑은 걸리면 돼요? 안 돼요? 선생님이 집에 금을 놓은 곳이 있어요. 금이 있어요. 집에 금이. 금. 너한테 안 알려줄 거야. 근데 그 금도 도둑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보면? 알려주지 않아도 와서 뺏어가요.
왜요?
그런 영을 받은 도둑이에요. 선생님 이게 왜냐면 사단은 <laughs> 나를 망치기, 우리 집에 그런 일은 없었어요. 사단은 나를 속여서 지옥으로 데려가야 되니까 자기가 우리 안에 있는 걸 알게 할까요? 모르게 할까요?
모르게 해요.
절대 모르게 하고 화가 나. 으아, 화가 난다. 누구 때문이라고 해요? 언니 때문에, 누나 때문에, 형아 때문에, 아빠 때문에. 그리고 무서워. 엄마 밤에 무서워. 이거 불을 켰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이랑 같이 있어서 무서운 건데 그거를 절대 모르게 하고 다른 것에 원인이 있다고 거짓말을 해갖고서 계속 함께 살아요. 그래서 엄마 내가 무서워라고 하면 엄마도 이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해요. 무서워? 노래를 불러보렴. 선생님 동화책을 읽어보는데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엄마 악먹을 거예요. 나이트 드림이에요. 영어인데 막 나이트 드림이 하는데 괜찮아. 다 지나가는 거야. 빛을 키렴. 이게 무슨 소리야? 사단이 왜 이 문제가 왔는지를 모든 사람을 속이니까 답을 몰라요. 사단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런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걸 보게 하셨어요. 야, 사람은 사단이랑 같이 살면 안 돼! 근데 왜 같이 살게 됐어요? 아유, 첫사랑 아담이 약속을 어기면서 사단이랑 같이 살게 됐잖아. 그럼 저 어떻게 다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어요? 내가 사단을 너네 집에서 쫓아낼게. 어떤 힘으로요? 어떤 힘으로요? 모든 것을 이긴 왕의 힘으로. 그리고 모든 것, 믿을 수 없는 것을 제하신 제사장의 힘으로 사단을 쫓아내서 선지자의 힘으로 내가 올 길을 만들게 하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힘을 갖고 똑똑똑똑 똑똑똑똑 뭐 하셨어요? 세인아!
왜?
너 집에 사단 사는데 내가 이길 힘이 있거든. 들어가도 돼?
네.
오케이. 창조야, 네 집에 사단 사는데 내가 걔 내쫓고 너랑 같이 사는데 들어가도 돼?
아니요.
네. 그 문이 열리고 있어요. 시율아. 그렇지? 그래, 시율이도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창조가 아니고 너는 내 아들 세아야. 네 집에 들어가도 돼? 그 문을 열어서 예수님이 그 힘으로 내 영혼의 집에 들어오셔서 나는 이제 뭐가 됐어요?
아니요, 하나님. 아니요, 하나님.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사단이 줬던 무서운 화, 두려움이 없어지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빛의
왕대.
렘넌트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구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나 너희는
그 밑에요. 너희를 어디서 불러냈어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어디로 들어가게 했어요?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이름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려고 우리를 뭐 하셨다고요?
여호와 구원하셨.
구원하시고 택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이것을 전할 수 있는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나에게 주셨어요. 나에게 어떤 권세가 있어요?
권세인의 권세요.
사단을 이긴 왕의 권세, 죄를 해결한 왕의 권세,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는 무슨 권세? 선지자의 권세가 있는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권세를 갖고 무엇을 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박수 한번 쳐줘요. 전해야 돼요. 우리 집에 열심히 성령의 충만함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빠요.
정승훈 우리 아빠고요. <laughs> 권세인의 아빠 권민석 집사님이 요새 어떻게 있냐면, 선생님이 우리들이 아빠랑 같이 있고 싶어도 아니야, 아빠 복음 전해야 되라고 놔주고 있어요, 저녁에. 그럼 아빠가 <laughs> 가서 어떤 분이랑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응? 이 옆에서 같이 식사하던 분이 갑자기 저 그 얘기 같이 들어봐도 돼요? 너무 네? 아니 내가 궁금해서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하면서 갑자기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싶었대요. 알고 보니 이분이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에서는 무슨 사단 얘기도 안 해주고 하나님 떠난 얘기도 안 해주고 다들 친목도모 즐겁게 노는 건가? 찬양하고 밥 먹고 하니까 이 교회가 뭐야 하다가 교회를 떠났어요. 그런데 두 분이 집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듣게 하셨어요. 아, 이게 교회에서 말하는 복음이구나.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사단 때문에 못 만났는데 그리스도가 해결하셨네. 이분을 영접하면 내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야. 내 마음이 엄청 공허했는데, 많이 사업도 성공하고 가진 것도 많았는데 공허했는데 이게 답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복음을 받았는데 다음 주가 됐어요. 이분을 같이 셋이 만났는데 이분이 A라는 분이라고 할게요. A분이 이번에는 친구 B를 데려왔어요. 친구 B를 데려와서 그 친구한테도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또 복음을 영접했어요. 근데 3주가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대전에 내려가셔야 됐어요.
왜냐면 아빠가 출장이야.
출장을 갔는데 이분들이 A와 이 첫 번째 미음이라는 분 두 분은 저 대전에 따라갈래요 한 거예요. 그래서 대전에 따라왔어요. 미음이랑 A가. 그 미팅이 끝날 때까지. 그러더니 미음이랑 A가 대전에서 만난 통역사분이 있는데 이분한테도 복음을 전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또 데려왔어요. 그래서 또 복음을 들었어요. 헉! 왜 이렇게 됐어요? 내가 어두운 데서 빠져나왔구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고 모든 사람한테 이게 필요하다는 어려운 말로 이거 뭐예요?
정체성.
정체성을 갖고 있으니까 생명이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흘러 넘치는데, 선생님 저 학교 가면 예배 드릴 땐 맞아요 하는데 학교 가면 시들시들해져요. 손 들어보세요.
나 학교 안 다녀.
어린이집 맞아요. 나 왕 같은 제사장인데 교회에서 아주 충만한데 갑자기 마법 천자문을 보면 거기에 빠져버려요. 그리고 파닉스만 파닉스 놀이 하고 싶어요. 막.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니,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래서 나에게 주신 구원과 정체성으로 들어가서 나를 무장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무장하는 시간을 가지면 그 힘이 나한테 나타나요. 아, 선생님, 저 사람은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돼요? 사람마다 그릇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오랫동안 집중하고 오랫동안 묵상해야지 틀이 바뀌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바울처럼 한 번에 촥촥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부럽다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은 각자의 모습에 맞춰서 구원 사역을 이루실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정체성과 내게 받은 구원에 대해서 반드시 가득 채우는 시간을 가지시고 그 응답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뭘까요?
시작.
<laughs> 나는
나는
그리스도의
중환한데.
대사. 증거하는 자를 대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 주 내가 받은 축복을 누리시며 가득 채워서 생명이 넘쳐나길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서 왕, 제사장, 선지자의 빛에 들어가서 이것을 선포하는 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을 먼저 내가 가득 누려서 기쁨이 넘쳐 그 힘으로 모든 사단 잡힌 자를 구원하게 해주는 선생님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laughs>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그래, 목사님 머리가.